네, 안녕하십니까. 히트업이라는 에이아이 큐레이션 기반 온오프라인 낚시 통합 플랫폼 출시를 앞둔 산호오션테크 박규열입니다. 흔히 낚시하면 음, 돈 낭비, 시간 낭비부터 환경 오염까지 부정적인 이미지를 많이 연상하곤 하는데요. 어, 그런데 이, 이런 것들을 감내하면서 천만 낚시인이 낚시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낚시를 딱 하러 갔을 때 가장 먼저 어, 상쾌하고 자연의 냄새를 맡으며 그리고 물결이 치는 소리를 들으며 낚싯대를 펼칩니다. 그리고 낚싯대를 펼치고 바라보는 경관은 음, 한 폭의 그림과 같이 마음과 눈을 정화시켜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레저 스포츠 중에 유일하게 눈에 보이지 않는 대상과 손맛을, 짜릿한 손맛을, 짜릿한 손맛으로 겪으며 어, 일용할 양식까지 획득할 수 있고 이 일용할 양식으로 먹방 타임까지 누릴 수 있다. 어, 이렇게 기본적인 낚시에 대한 편견과 달리 어, 때로는 정적으로 때로는 액티브하게 어, 오감의 스포츠, 오감을 만족시켜주는 유일한 스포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재미있는 스포츠 여러분들은 어떻게 시작할 겁니까? 어, 라고 제가 경험이 없으신 낚시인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어, 대부분 유튜브나 네이버에 검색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제 눈앞에서 검색 한번 해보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느끼는 그 검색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충격적인 어, 결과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정제되지 않은 방대한 정보 때문에 어, 낚시를 시작하기도 전에 어, 포기하기 마련입니다. 어, 낚시를 한 번쯤 시도해볼 때쯤 어, 이렇게 첫 난관부터 어, 굉장히 허들이 생기면 어, 빠르게 포기가 되는데요. 이제 더 이상 포기하지 마세요. 이제 히트업이 낚시라는 허들을 낮춰드리겠습니다. 음, 히트업에서는 어, 유저한테 맞는 성향 그리고 유저의 낚시 수준에 따른 어, 콘텐츠 그리고 낚시용품을 추천해주고 그것을 바로 소비할 수 있도록 일 차적인 허들을 낮춰주고요. 그리고 낚시가 오프라인 스포츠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프라인 히트존을 운영을 하면서 온 오프라인 선순환 문화를 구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히트존에서는 어, 이십사 시간 낚시용품을 무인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깜빡하고 놓치고 온 준비물 또는 낚시하다가 필요한 물건들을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재는 어, 이 히트존을 앱과 연동을 하여 어, 앱에서 어, 어디 지점에 어떤 물건이 실시간으로 몇 개 있는지 파악할 수 있고요. 이거, 이 히트존의 사업을 내년부터 가맹한 사업을 진행을 해서 전국 낚시 스팟으로 확장할 예정입니다. 어, 오늘의 집이나 무신사, 어, 이렇게 전문적인 콘텐츠를 기반으로 소비 활동까지 이어지는 플랫폼들이 있죠. 어, 이러한 플랫폼들을 vertical commerce 플랫폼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도 어, 낚시 업계 최초의 버티컬 플랫폼, vertical commerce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수익 모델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업체들이 입점하여 유저들한테 물건을 판매하면서 발생하는 판매 수수료, 그리고 두 번째, 오프라인에서 저희가 제품을 납품하고 거기서 발생하는 유통마진, 그리고 세 번째, 일정 트래픽 이상 증가할 경우 어, 멤버십 구독들, 멤버십 구독자들에게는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발생하는 수익까지 확장할 예정입니다. 현재 낚시 업체뿐만 아니라 등산, 캠핑, 아웃도어 용품 업체들까지 현재 입점 계약을 맺어놓은 상태입니다. 어, 다양하게 낚시 다른 앱들이 있어, 있습니다. 어, 이 낚시 앱들이 어, 지금 낚시 시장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고요. 이들, 이들 플랫폼들 덕분에 어, 저희가 어, 플랫폼이 낚시 시장에 어떻게 접목될 수 있을까? 또 낚시 시장에 대해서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과 조금은 다르게 이 낚시 시장의 진출을 모색하였습니다. 첫 번째, 어, 유일하게 온오프라인 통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어, 플랫폼에서 공급자인 어, 타겟을 낚시용품 업체로 정하, 정하였고, 그 낚시용품 업체들의 니즈를 해결해주면서 국내 최다 제휴 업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낚시를 소비하는 유저들과 그리고 그것을 판매하는 업체들, 즉 서비스랑 연-, 서비스와 수익 모델을 연관을 함으로써 어, 매출을 바로 발생시키고 동시에 어, 서비스 운영까지 가능한 모델입니다. 어, 일 차적으로 저희가 타겟팅하고 있는 국내 낚시 산업 시장은 팔조 원 규모이고요. 어, 저희가 초기 목표는 이 팔조 원 규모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을 목표로 하고 있고, 더 나아가 이백오십오조 원 국내 해외 레저 관광 시장까지 어, 진출할 예정입니다. 이 시장에 이러한 기업들이 현재 점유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업들과 어, 적극적인 협업을 위해 지금도 치밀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문체부와 미스크의 지원으로 어, 지금까지 쉼 없이 달려왔습니다. 그 결과 어, 히트업 일 차 버전 앱을 구십 퍼센트 이상 개발하였고요. 그리고 내년 삼월에 업데이트될 에이아이 큐레이션도 칠십 퍼센트 개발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자사 서비스 인스타그램, 어, 매달 칠천 계정 이상이 방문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인플루언서들과 협약을 맺은 끝에, 어, 인플루언서들의 콘텐츠를, 어, 저희가 소비할 수 있는 획득 권한을, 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향후 출시될 앱의 매거진 탭이라는 곳에 전문가 콘텐츠가 업-, 업로드될 예정이고요. 어, 히트존 애당에서는 저희, 저희가 오프라인에서 홍보물 개선을 통해서, 어, 기존 이 지원 사업 전보다 신규 오프라인 유저를 천 명 이상 더 유치를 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는 기획자, 마케팅, 디자이너, 그리고 개발자 이렇게 지금 자사에서, 어, 자사의 인력이고요. 이 인력들이 플랫폼을 구축하고 운영하는데, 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그러한 역량을 갖춘 팀원들로, 어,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레저 문화, 이 가치관을 가지고 이 미션을 가지고 지금도, 어, 더욱 분전하고 있습니다. 어, 낚시 출시 일정이나 소식들은 저희 히트업 인스타그램에서, 어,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올 겨울, 어, 야외 스포츠를 즐기기에는 많이 춥지만 혹시나 낚시를 하게 되면 저희 히트업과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